오늘은 현재까지 파악되는 부산의 이천이십팔 년 모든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며 현재 상황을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부산의 입주 물량은 이천이십삼 년 약 삼만 사천 호를 정점을 찍고 점점 줄어들어 이천이십팔 년에 현재까지 확정된 물량은 여덟 개 단지 육천이백사십삼 가구입니다. 아직 이십팔 년까지 삼 년이 남아있지만 벌써 꽤 많은 물량이 입주 예정입니다. 그러나 시기가 많이 남고 아직 분양을 하지 않았지만 공사를 진행 중인 현장도 남아있는 만큼 입주 물량은 더욱 늘어날 예정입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단지는 이미 청약을 진행한 부산 이십팔 년 입주 예정 아파트들입니다. 앞으로 분양하면 추가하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시장 자체가 일부 선호 지역을 제외하고 여전히 침체되어 있고 이십팔 년 입주 예정 단지들은 분양가가 높은 편이라 대부분이 여전히 미분양으로 남아있었습니다. 또한 에코델타시티의 경우 수년째 공급이 쏟아지는데 최근 또 새로운 단지가 청약을 진행하였는데 좋지 않은 성적을 기록하자 미분양 무덤이라는 타이틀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대부분 미분양으로 나와 있는 매물이 없으므로 모집 공고 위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자료는 십일월 오일 기준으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아테라입니다. 세대수는 천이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팔 년 삼월입니다. 이십오 년 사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팔백구십삼 가구 모집에 삼백사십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삼팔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하여 오십구 타입은 삼억 원 후반에서 사억 원 초반이며 팔십사 타입은 오억 원 초반에서 오억 원 중반대의 가격입니다. 여전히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으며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납부로 조건을 변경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센텀파크 에스케이뷰입니다. 세대수는 삼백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팔 년 오월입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이백칠십육 가구를 모집하였는데 이백사십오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팔팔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하여 칠십사 타입은 육억 원 중반에서 육억 원 후반대이며 팔십사 타입은 칠억 원 중반에서 팔억 원 중반까지입니다. 미분양 상태로 계약금 이천만 원 정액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범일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범일국제금융시티입니다.
세대수는 천팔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팔 년 유월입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은 오억 육천백삼십삼만 원에서 최고 육억 이천삼백십칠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천팔백만 원입니다. 육십팔 타입은 육억 이천팔백삼십팔만 원에서 최고 칠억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천구백만 원입니다. 칠십칠 타입은 칠억 천백팔십사만 원에서 최고 팔억 육백이십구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칠억 팔천삼백구십팔만 원에서 최고 팔억 백삼십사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이십사 년 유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삼백삼십육 가구 모집에 삼백사십일 명이 접수하여 일 점 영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오십구, 팔십사 타입은 완판된 상태이며 나머지 타입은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중흥 S클래스 에듀리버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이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팔 년 유월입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팔십사 타입은 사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 오억 사천구백만 원까지이며 백십이 타입은 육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최고 칠억 육천팔백만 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육백칠십만 원에서 천백만 원까지입니다. 이십오 년 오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육백칠십사 가구 모집에 삼백이십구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사팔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저조한 청약 성적으로 인하여 현재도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으며 현재 미분양 상태로 계약금 일부만 납부하면 입주 시점까지 추가 부담 없다는 조건을 내고 있지만 에코델타시티에 너무 많은 공급 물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입주 중인 아파트 또한 마피로 남아있어 여전히 분위기는 좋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쌍용 더 플래티넘 동래아시아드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칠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팔 년 팔월입니다. 온천 제이 공영 아파트 가로주택 정비사업 단지로 일반 분양 매물은 거의 없는 단지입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은 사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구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팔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칠억 칠천육백만 원에서 최고 구억 오천삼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이백만 원입니다. 이십오 년 칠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칠십구 가구 모집에 삼백육십칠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사 점 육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해운대 경동리인뷰입니다. 세대수는 백팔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팔 년 팔월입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칠십팔 타입은 최저 구억 삼백구십만 원에서 최고 십일억 이천사백삼십만 원까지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최저 십일억 삼천삼백이십만 원에서 최고 십삼억 이천오백팔십만 원까지입니다. 백십육 타입은 최저 십삼억 칠천삼십만 원에서 최고 십팔억 삼천사백삼십만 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천팔백칠십만 원에서 이천구백삼십만 원 별도입니다. 이십오 년 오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백육십사 가구 모집에 쉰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여전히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는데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납부하면 입주 시점까지 추가 부담 없는 조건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트레파크입니다. 세대수는 천삼백칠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팔 년 구월입니다. 어느덧 에코델타시티에 너무 많은 신축 공급이 쏟아지다 보니 미분양 무덤이라는 오명까지 쓰고 있는 델타시티입니다. 심각한 수준의 경쟁률을 보이면서 대규모 미분양 예정입니다. 에코델타시티의 공급 물량이 쏟아지는데 이처럼 미분양 단지가 늘어나면서 장기간 분위기가 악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은 최저 삼억 팔천이백이십만 원에서 최고 사억 오천백삼십만 원까지이며 팔십사 타입은 최저 오억 천칠백구십만 원에서 최고 오억 구천팔백구십만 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육십육만 원에서 사백이십이만 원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범일동에 위치한 블랑서밋 칠십사입니다. 세대수는 천이백칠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팔 년 십일월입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구십사 타입은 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 십이억 이천칠백만 원까지이며 백십육 에이 타입은 십일억 오천삼백만 원에서 최고 십삼억 사천육백만 원까지이며 백십칠 에이 타입은 십이억 오천삼백만 원에서 최고 십오억 오천구백만 원까지이며 백십칠 비 타입은 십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 십육억 칠천사백만 원까지이며 백삼십 에이 타입은 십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 십육억 칠천이백만 원까지이며 백삼십팔 에이 타입은 십육억 삼백만 원에서 최고 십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이며 이백사십칠 에이 타입은 삼십구억 이백만 원에서 최고 삼십구억 칠천삼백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구십사 타입은 이천구백팔십만 원, 백십육 에이 타입은 삼천팔백사십만 원, 백십칠 에이 타입은 삼천칠백칠십오만 원, 백십칠 비 타입은 삼천칠백팔십만 원, 백삼십 에이 타입은 삼천구백육십만 원, 백삼십팔 에이 타입은 삼천구백이십만 원, 이백사십칠 에이 타입은 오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십사 년 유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구백팔십칠 가구 모집에 천이십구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일 점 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소 높은 분양가로 인해 미분양 기간이 오래 이어졌지만 최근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대부분 약간의 프리미엄이 형성된 매물만 나와 있지만 마피 이천만 원짜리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팔 년 부산에 입주하는 약 육천이백사십삼 세대 아파트 여덟 개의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청약을 진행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매물이 없는 곳도 있었고 선착순 분양 중인 곳들도 있어 현재 시세 파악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 상의 분양가 위주로 단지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대부분의 단지가 미분양이었으나 최근 완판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십팔 년은 아직 삼 년이나 남았으므로 새로운 청약 단지가 등장할 것이므로 이십팔 년 부산에 입주하는 아파트들을 계속 업데이트하여 생생한 부산 아파트 상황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코델타시티의 공급 물량이 워낙 많은데 이십팔 년에도 벌써 두 개 단지가 공급 예정이고 분양을 앞두고 있어 당분간 과잉 공급을 맞을 곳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십팔 년 부산의 입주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알찬 부동산 소식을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